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재활운동 삼십일 일차 한 달째가 되었습니다. 네, 어, 허리 재활운동으로 팔굽혀펴기를 시작했는데, 어, 한 달 동안 꾸준히 해보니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걸 느끼게 됐습니다. 어, 처음엔 무릎을 꿇고 했다가 지금은, 어, 이제 정자세로 할 수 있게 됐고요. 어, 초반에 아팠던 손목도 이제는 괜찮아졌고요. 어, 운동 시간도, 어, 점점 줄면서, 어, 몸이 적응하고 있다는 걸 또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같은 동작을 반복하다 보니까 솔직히 좀 지루하기도 하고 이걸 계속하는 게 맞을까 하는 고민도 드는데요. 어, 꾸준히 하면 분명 효과는 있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할지, 어, 개수를 늘리는 게 좋을지 아니면 다른 운동을 추가해야 할지, 어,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한 달 동안 꾸준히 해왔다는 것만으로도 큰 성취감이 남아서 정말, 네, 기분은 좋습니다. 어, 처음과 비교하면 분명 변화가 있었으니까, 어, 더 좋은 결과가 또 있을 거라고 믿고, 어, 일월도 잘 마무리했고요. 어, 이월도 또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감사합니다.